물론이죠. 아래는 이천이십육 킬로패럿 마이너스 이십일 보라매 모터홈 에이치디 칠십이 차량에 대한 유튜브용 천 단어 분량의 한국어 리뷰 스크립트입니다. 요청하신 대로 heading 없이 welcome 멘트는 한국어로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고 자세하게 구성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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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차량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킬로패럿 마이너스 이십일 보라매 에디션을 적용한 현대 에이치디 칠십이 기반의 모터홈인데요. 이 차량은 단순한 캠핑카를 넘어서 한국의 항공 기술과 자동차 기술이 조화를 이룬 특별한 하이브리드 모터홈입니다. 외관부터 실내, 퍼포먼스, 그리고 가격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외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KF-21 HD 칠십이 모터홈은 전투기 보라매의 디자인 철학을 반영한 공기역학적 실루엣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엘이디 주간주행등과 광폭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항공기의 레이더 흡수 도료에서 영감을 받은 무광 dark silver 컬러가 차량 전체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에이치디 칠십이의 기본적인 프레임은 그대로 유지했지만 휠베이스가 약간 늘어나 실내 공간을 극대화했고 roofline에는 solar 패널과 전자동 위성 안테나가 통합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측면에는 KF21 특유의 샤프한 라인을 따라 하단에 블랙 에어로 스커트가 장착되어 있어 주행 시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후방에는 aero fin과 자동 슬라이드 램프가 있어 야간 캠핑 시 편리한 조명을 제공합니다. 고강도 알루미늄 바디를 채택해 내구성과 연비 모두를 잡은 것도 이 차량의 장점입니다. 실내에 들어가 보면 한마디로 말해 이동식 프리미엄 라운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항공기 일 등석에서 영감을 받은 리클라이너 시트는 천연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시트마다 개별 냉난방 조절 기능과 유에스비-C 고속 충전 단자가 제공됩니다. 운전석은 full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사 인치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통합된 스마트 콕핏 시스템으로 무장되어 있으며 음성 인식으로 내비게이션, 조명, 냉장고 등 차량의 거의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주방 공간은 좁은 공간에서도 완벽한 기능성을 자랑합니다. 인덕션, 전자레인지, 싱크대는 물론 슬라이딩 방식의 팔십 엘 냉장고와 접이식 테이블이 탑재되어 있고 인테리어는 항공기 캐빈 스타일의 무드 조명이 전체를 감싸고 있어 밤에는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침실 공간은 이 인 기준의 퀸사이즈 침대가 배치되어 있고 벽면에는 삼십이 인치 스마트 티비가 장착되어 넷플릭스나 유튜브 스트리밍도 가능합니다. 추가로 roof에는 전자동 bed가 설치되어 최대 사 인 취침이 가능합니다. 화장실은 별도 공간으로 분리되어 있으며 water pump 시스템이 적용된 샤워 부스와 전자동 변기, 온수 기능이 지원됩니다. 캠핑카에서 보기 힘든 고급 자재와 마감으로 호텔급 욕실을 경험할 수 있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모든 실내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스텔스 무기실 느낌을 주는 dark톤과 blue 엘이디 조명이 어우러져 에스에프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느껴집니다.
이제 퍼포먼스를 살펴보겠습니다. 기본 베이스는 현대 에이치디 칠십이 디젤 powertrain을 사용하지만 KF21 보라매 에디션에서는 삼 점 영 리터 터보 디젤 엔진과 사십팔 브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었습니다. 최고 출력은 약 이백칠십 마력, 최대 토크는 육십 킬로그램로 무거운 차체에도 불구하고 도로에서 충분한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자동 팔 단 변속기와 함께 구동되며 고속도로 주행 시 시속 백 킬로미터 속도에서도 정숙성과 안정성이 뛰어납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노면 진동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며 캠핑장이나 험지에서도 흔들림 없이 안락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네 채널 블랙박스, 차선 이탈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장거리 운전 시 피로를 줄여줍니다. 연비는 평균 리터당 구 점 오 킬로미터로 모터홈 치고는 매우 우수한 수치를 기록하고 있으며 내장된 백 리터 연료탱크와 사백에이에이치 리튬인산철 배터리로 약 육백 킬로미터 이상 자급자족 주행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면 기본형은 약 일억 삼천만 원부터 시작하며 KF21 에디션 풀옵션은 약 일억 팔천만 원 정도입니다. 옵션에 따라 태양광 시스템, 리튬 배터리 용량, 통신 시스템 등이 커스터마이징 가능하며 해외 수출형 모델은 군용 위성 통신과 방탄 강화 옵션까지 제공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대한민국 기술력의 상징인 케이에프 이십일의 철학과 디자인, 그리고 에이치디 칠십이의 실용성이 결합된 하이엔드 모터홈입니다. 항공기 같은 외관, 항공기 같은 실내, 그리고 고성능 디젤 하이브리드 powertrain까지 더해져 장거리 여행은 물론 캠핑, 비즈니스, 특수 용도까지 두루 활용될 수 있는 최첨단 이동수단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KF21 모티브의 또 다른 미래형 이동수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요하시면 썸네일 문구, 제목, 설명, 해시태그도 도와드릴게요. 원하시는 스타일이 있나요?